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말씀하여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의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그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밭 위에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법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사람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니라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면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려 5겨리를 샀으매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를 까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한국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이제 음식점에서 밥을 먹을 때 누군가 한 사람이 대접하는, 계산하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대 앞에서 서로 음식값을 지불하겠다고 옥신각신하는 모습은 아마 전 세계에서 한국인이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외국에 나가면 그 외국인들이 굉장히 기이하게 보는 모습이죠. 뭐 서로 밥값을 내겠다는, 서로 안 내겠다는 게 아니라 서로 밥값을 내겠다고.
그러면 놀랍게도 한 사람이 요번에 밥값을 내면 놀랍게도 다음번에는 어떻게 하라는지 다른 사람이 모두 계산을 해서 그렇게 돌아가면서 식사 대접을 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공짜로 보이는 점심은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오늘 내가 누군가에게 받은 호의는 반드시 나중에 그에게 갚아야 될 빚이 되기도 하지요. Give and take라고 합니다. 무엇이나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이제 인간관계가 build up되고 이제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노상 함께 어울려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돌아가면서 A, B, C, D 이렇게 pay를 하는데 어떤 C라는 사람이 자기 차례 pay하지 않고 계속 얻어먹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니, 이렇게 우리가 이제 암묵적으로 <laughs> 이게 돌아가는 건데 어떤 한 사람이 한 번은 그럴 수 있어요. 잊어버릴 수 있어요. 예, 잘 내 차례를 몰라서 기억을 못 해가지고. 근데 그분이 계속해서 빠지면 어떻게 되겠냐 말입니다. 그러면 그분은 공동체에서 뒷말을 듣게 되거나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좀 멀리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가 사실 밥을 먼저 사는 이유는 뒤에는 언제나 다음번에는 다음 사람이 그에 상응하는 대접을 하리라는 이제 보이지 않는 그냥 암묵적인, 말은 안 하지만 그런 계산이 이제 깔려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묵적으로 서로 대접하는 관계가 누군가에게는 좀 불편하고 복잡할 뿐만 아니라 어떨 때는 이제 공동체 화합에, 그러니까 계속 밥을 안 사는 C가 생겼을 때에는 이게 공동체 화합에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약간 불편해지는 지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은 특별히 "It's on me" or "This is my treat" 이렇게 말하기 전에는 그냥 음식값을 각자 계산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우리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각자 계산하는 거 보고 굉장히 깍정이 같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깍정이 같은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은 그러나 이게 좀 인간관계가 깔끔하더라고요. 서로 이제 폐가 안 된다는, 그러니까 부담이 안 된다는, 이게 한 번에 여러 사람을 대접하려면 이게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자기가 형편 되는 대로 그만큼만 같이 먹으면은 이제 어울리면 그렇게 어려움이 없는 거죠. 미국에서 이제 potluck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할 수 있을 만큼만 같이 이렇게 join해 가지고 같이 나눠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갈비찜을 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갈비가 한 파운드에 얼마입니까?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없는데 각자의 형편에 맞춰서 어떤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갈비찜을 하고 어떤 사람은 마늘장아찌를 하고, 그래서 그러나 모든 사람이 chip in 해가지고 함께 먹는 이런 제도가 사실 potluck 제도는, potluck은 너무너무 좋아요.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나눔이 되어진다는 한다는 면에서요.
근데 아무튼 그러기 때문에 미국에서나 뭐 외국에서는 다 누군가 내가 대접하겠다라고 이렇게 말하기 전에는 이제 음식값을 각자 계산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자기 형편에 맞게 주문하고 각자 계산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한 사람이 페이하고 각자 음식값은 이제 n분의 1로 Venmo로 친구 어카운트로 쏘아주는 형식으로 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give and take, 서로 공평하게 빚지지 않고 주고받는 것이 지혜로운 삶을 사는 방법인 듯 싶은데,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놀라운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하는 거하고 약간 다른 얘기를 해주신 겁니다. 점심이나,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점심이나 저녁 식사를 누군가 이제 베풀거든 <clears throat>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놀랍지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14장 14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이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사실 우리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페이하는 까닭은 내가 이번에는 페이했으니까 그 다음에 B라는 사람이 하지 않겠나, C라는 사람이 하지 않겠나, 이거 기대해서 하는 거거든요. 마치 개 타듯이 우리 한 사람이 이제 개를 받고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이 개를 받고, 이게 우리는 공평하고 그걸 기대하면서 하는 거거든요. 왜 괜히 베풀겠어요? 왜 괜히 개돈을 내겠어요? 개돈을 내는 까닭은, 그래서 누가 개를 타는 까닭은 그 다음에 내 차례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살지 말라는 얘기니까 이게 참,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내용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부한 자들, 그리고 형제나 친척이나 벗이나 이렇게 초청할 때 이런 사람들을 초청하면 오히려 그 사람들이 너한테 갚아줄까 봐, 다음에 내가 받을까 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내가 지금 주고 다음에 내 차례가 돼서 받을까 봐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오히려 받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밥을 먹이라는 얘기입니다. 이유는 부활 시에 내가 갚음이 있을 것이라. 우리가 누구를 대접하는 데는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들이 거래처 사람들에게 밥을 사는 까닭은 사업상 뭔가 상대방에게 얻어낼 것이 있기 때문이죠. 유명인이 많은 사람들에게 밥을 공짜로 대접하거나 뭐 기부를 1억을 했다 2억을 했다 하는 까닭은 자기 명성의 명예를 더하기 위함이죠. 나 훌륭한 사람이라는 걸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서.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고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대접하는 까닭은 그 이상의 이익을 추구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대기업들이 왜 기부를 합니까? 왜 그냥 이렇게 non-profit organization에 뭐가 이렇게 뭐 1억도 하고 2억도 하고 왜 이런 일을 하냐고요. 그 기업이 그래도 선한 기업이라고 하는 그런 이 광고 효과를 노리기 때문에 그런 거지, 뭐 기업하는 사람이 아무 맥 없이 그렇게 돈 줄 리가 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아무런 대가를 기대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대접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말씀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주기만 하는 사람이 되라는 뜻은 아니라는 걸 곧 알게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중요하잖아요. 부활 시에 내게 갚음이 될 것이라. 오히려 더 큰 복을 받는 비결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이게 그냥 손해보고만 살라라는 뜻이 아니야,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작은 거 받으려고 하지 마. 소탐대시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준 걸 갖다가 작은 거 다시 give and take로 이 땅에서 계산하면 하나님 앞에서 계산할 게 없으니까 이 땅에서는 그냥 주고 베풀고 누구에게 받으라? 하나님께 큰 것 받으라는 얘기. 알고 보니까 이게 120년도 제대로 살지 못하는 인생들은 서로 간의 계산을 이 육신 사는 동안에 다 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이 육신 사는 동안 밖에는 생각하지 못해서 그냥 이 육신 사는 동안에 내가 줬으니까 나 죽기 전에 다 갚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죽기 전에. 죽기 전에 못 받은 채무는요, 계속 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그거 하나님께 받으세요. 제가 보니까 이러더라고요. 제가 우리 새가족반 할 때마다 항상 얘기해 준 얘기지만, 사람들에게 뭔가 빌려달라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든지 뭐 삶을 나누든지 하시되 시험 들 만큼은 절대 하지 마시고, 뭐 삶이 망가진다든지, 그리고 또 부부간에 반드시 상의하고 해야지 혼자만 그렇게 생각해가지고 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 좋지 않다, 가정에 어려움이 생긴다, 하지 마세요. 돈 잃고 사람 잃고 신앙도 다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돈 조심하시고 돈 거래 조심하시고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나 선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능력이 있으시면, 그러니까 넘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 축복이. 그러면 베푸는 데 인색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받을 거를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받지 않아도 내가 삶에 큰 지장이 없으면 그거를 누구에게 퉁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퉁쳐요. 미국에 보니까 이런 제도가 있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식료품 가게에서 캐셔를 하는데 이게 이 외상값을 못 갚는 사람들이 있어요. 외상값을 못 갚는 사람이 있는데 나중에 그 식료품 주인이 그걸 다 계산해 가지고 tax 공제를 받더라고. 그냥 이게 베푼 걸로 해가지고. 예.
이런 제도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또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멱살을 안 잡아. 그러니까 왜 안 갚았냐고, 이게 당신 때문에 내가 가난해졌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게 과연 미국은 시스템이 좋은 나라라는 것을 제가 알게 돼요. 근데 이런 시스템이 딱 하나님께도 통하는 시스템이에요. 이 땅에서 못 받았으면 제발 멱살 잡지 마시고 그걸 잊어버리세요. 기도로 잊어버리세요. 하나님, 내가 이 사람에게 빌려준 거 못 갚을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 주님 앞에 빌려준 걸로 하겠습니다. 어카운트를 하나님께 올리시면 돼. 이게 성경에 나옵니다. 조금 이따 인용하겠습니다만, 덧없는 인생길에서 서로 주고받는 호의는 죽음과 함께 다 사라지는 허무한 거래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서 너무 받으려고 하지 마라. 그래서 돈 잃고 사람 잃고 이 세상에서는 그러는데, 제발 사람은 잃어버리지 말고 돈만 잃어버려라. 그리고 실제적으로 너는 돈을 잃어버린 것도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빌려준 거고 하나님께서 상대를 불쌍히 여기서 베푼 인생이라면, 그런 호의라면 내가 반드시 너에게 갚아주리라 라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돈 빌려주고 나서 못 받으니까 막 엎어지고 쓰러지고 해서 속병도 걸리고 그래서 오래 살지도 못하고 이 괴로워해가지고 막 그냥 밤낮 없이 눈물 흘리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렇게 너희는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무리해서 하는 그런 투기로 나가는 그런 일들은 해서는 안 되고 처음부터 인생이 망가질 정도로. 그러니까 넘치는 삶의 나눔의 인생을 살아가고, 그리고 나눔의 인생으로서 이 땅에서 받지 못했을 때는 제발 그거 가지고 속상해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퉁치게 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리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진짜 큰 복을 받는 비결은 내가 선한 청지기라는 것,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었다는 것, 선한 청지기처럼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물질, 재능, 건강을 사용해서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거저주며 베푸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선교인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컴패션 사역인 거고, 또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좀 앞으로도 하려고 하는 village 프로젝트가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이런 말씀을 누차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던 부자 청년에게 네가 가진 소유를 모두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말씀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무소유로 불쌍하게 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땅의 소유로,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잖아요. 사실 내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가장 큰 문제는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데서부터 생각해요. 거기서 욕심이 나오는 거예요. 탐심이. 그리고 이 세상에 다 쟁겨놓고 그리고 하늘나라에 몸만 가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쌓아둘 생각을 하지를 못하고 너무나 안타깝게 살다 가는 거예요. 진짜 큰 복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나 베풀면서 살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불쌍하게 살라는, 거지로 살라는 뜻이 아니라 이 땅의 소유로 하나님께 진짜 큰 복을 받아 누리라. 정말 이 땅의 소유를 팔아서 하늘나라의 복을 사라 라고 하는 지혜로운 권면인 겁니다. 실제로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헐벗고 굶주린 자, 옥에 갇힌 자, 병든 자를 돌아본 사람들은 후에 하늘나라 임금님이 양과 염소의 무리로 나누고 우리의 모든 행함에 대해서 심판하실 때 그 앞에서 큰 상을 받게 된다고 마태복음 25장에 그렇게 길게 설명해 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갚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선행은 아무 계산 없이 그저 상대방에게 이용당하는 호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그게 진짜 지혜로운 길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갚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선행이야말로 후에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는 참으로 지혜롭고도 복된 행동이 됩니다. 지혜서인 솔로몬의 잠언에 보면 갚을 것이 없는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사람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들이 되게 많아요. 28장 27절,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잠언 22장에 보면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이 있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잠언 19장 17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구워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리라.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가난한 자를 돌보는 행동은 여호와께 구워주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give and take가 되는 것입니다. 보통 give and take를 하면은 상대방과의 관계가 좋아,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서로가 이제 풍성해지잖아요. 가난한 자를 도우면 하나님께 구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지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집니다. 주님 주시는 축복으로 우리가 풍성해지는 거예요. 종종 이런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께 복 받으시려면 돈 안 드는 일을 하세요. 하나님께 복 받으시려면 돈 안 드는 일을 하십시오. 우리는 자꾸 대가를 기대하잖아요. 돈 받고 내가 한 시간 일하면 돈이 얼만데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봉사하는 일이 우리가 굉장히 인색할 수가 있어요. 제가 가만 보니까 저는 진짜 언제부터 복 받을 거냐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은퇴하고 나서 진짜 복 받을 것 같아. 은퇴하고 나면 어떻게 되지? 은퇴라는 게 뭡니까? 직장에서 은퇴하는 거거든요. 직장에서 돈 받고 사는 생활에서 은퇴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건강은 어떻게 사용할 수 있어요? 돈 안 받고 일하는 일을 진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때서부터 하나님의 복이 진짜 엄청 쌓일 수밖에 없다. 네?
대가를 기대하지 않은 나눔을 잘해야 됩니다. 대가를 기대하지 않은 봉사를 잘해야, 오늘 본문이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유 먹는 사람이 건강한 게 아니고요, 우유를 배달해 주는 사람이 건강해요. 원조나 기부를 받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원조나 기부를 해주는 사람이 부자더라고요. 항상 늘 궁금한 것은 이 사람이 기부를 해서 부자가 됐는지 부자이기 때문에 기부를 했는지. 우리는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뭐 헌금을 많이 하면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헌금을, 아니에요. 돈 많은 사람도 5불밖에 안 해요. 5불밖에. 5불도 안 해. 어떤 사람은 그냥 1불도 안 한 사람도 있어요. 돈이 있다고 기부하는 게 아니고 돈이 있다고 헌금하는 게 아니에요. 기부해서 부자가 되는지 부자가 돼서 기부하는지 알 수 없지만 모든 부자가 기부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기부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부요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맞아요. 이 땅에서 안 받으면 괜찮아요. 이 땅에서는 어차피 받아봐야 다 썩어질 돈이에요. 이 땅에서 1000만 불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억만 불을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가지고 천국 못 가요. 예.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다 어차피 썩어질 영광일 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썩지 않을 영원한 축복이거든요. 그걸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영원히. 그러므로 늘 주변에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청해서 인색함 없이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봉사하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래요. 봉사는 기회입니다. 섬김은 기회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가 무슨 셀 목자로 섬기십시오, 그 다음에 교구장으로 섬기십시오, 이런 거 얘기하죠. 위원장으로 섬기십시오. 이게 다 기회인 거예요. 돈 없는 일을 해야지 돈 되는 축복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가볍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뺏어가요. 하나씩 하나씩. 아, 너는 돈이 필요가 없구나. 돈 쓸 줄도 모르는구나. 그럼 썩어지는 거예요. 내가 돈 모아가지고 다른 사람이 쓰게 됩니다. 그리고 건강도, 아니 너는 건강을 줘봤더니 봉사도 할 줄 모르고 그냥 남을 위해서 섬길 줄을 모르는 거야. 너 봉사가 건강이 필요 없네. 건강도 그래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소유, 그 다음에 재능도 없어집니다. 예. 지금 우리 아침마다 우리 피아노 도와주시는 우리 권사님 계시잖아요. 야, 진짜 피아노 난 누가 치나 했어요. 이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도와주시는데, 예. 정말 많이 느셨어. 너무 감사하게도. 재능도 베풀면 베풀수록 느는 거예요. 안 해보세요. 그거 피아노 손이 다, 제가 이게 기타를 항상 쳤었는데요. 기타를 안 치니까 요즘 손이 곱아져 이게 직화들도 잘 안 잡히더라고. 예. 재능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빨리 이 재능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느 분이 그래서 난 영원히 찬양의 도구로 쓰임 받겠다. 할렐루야. 그분이 지혜로운 거예요. 안 그렇으면 벌써 손 곱아가지고 다 끝나버렸어. 그 재능은 옛날에 사라졌어요. 근데 내가 섬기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재능을 가져가지를 않더라고.
근데 재능이 있었던 사람이 왜 재능이 사라지는가? 왜 자꾸 나이가 들어가지고 모든 게 다 사라지는가, 없어지는가? 지혜도 없어지고 그런 기억력도 없어지고, 이걸 사용을 안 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몸을 사용을 안 하면 근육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똑같은 원리예요. 사용 안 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돈 안 되는 일을 하셔야 돈 되는 일이 생겨요. 진짜 복 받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므로 늘 주변에 갚을 것이 없는 사람을 청해서 인색함이 없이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봉사하셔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축복, 건강하게 부요하게 그렇게 이 땅에서 쓰임 받으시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그 놀라운 give and take, 우리가 주신 건 하나님께 드린 거고 받는 건 하나님께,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수래 공수거 인생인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미 너무나 많이 거저 베풀어 주셨습니다. 시간, 물질, 재능, 건강, 그리고 소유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그 대가는 내가 하늘에서 톡톡히 갚아주겠다고 오늘 본문에 약속해 주십니다. 주님 말씀에 따라서 선한 청지기로 이 땅을 살게 우리 심령을 도와주옵소서. 늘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복음 전하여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강건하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그날에 하늘 상급을 받아들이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